아버지가 수술대에 누워 계신 그 순간 저는 제주 바다에서 웃고 있었습니다. 공항 게이트 앞에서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
지훈아, 아버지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어. 지금 수술 들어가셔.
엄마, 회사 일이 바빠서 당장 못 갈 것 같아요.
하지만 저는 이미 사돈 부모님과 함께 제주 가는 비행기 탑승 수속을 마친 상태였어요. 취소하고 싶었지만 사돈 부모님 체면도 있고 육 개월 전 예약한 특급 호텔이었어요. 바다에서 와이프가 사진을 찍었습니다. 와이프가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. 가족과 함께라서 행복합니다. 다음날 저녁 병원에 도착했을 때 엄마가 중환자실 앞에서 저를 보고 계셨습니다. 엄마가 제 핸드폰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.
내가 제주에서 뭘 했는지 다 봤어.
저는 변명했습니다.
엄마, 이미 예약이 돼 있어서.
당분간 오지 마. 넌 이제 내 아들이 아니야.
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들어보세요.